이곳은 우리의 태양계. 그리고 이곳은 인류가 탐사하는 가운데 가장 수수께끼 같은 장소 중 하나인 소행성대. 참고로 저곳이 오늘 영상의 주인공이에요. 태양계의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 우주를 달려가는 탐사선 돈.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행성, 얼음의 초거대 화산, 태양계 최대의 크레이터, 외계 생명체, 그리고 소다로 된 사막. 불가능하다고 단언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Topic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이외에도 다양한 것을 보게 되실 겁니다. 저희가 세레스와 베스타에서 놀라운 발견을 하러 나설 거니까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이륙하겠습니다. 돈 미션. 소행성대에 대해 조금이라도 알고 있는 분은 아주 적습니다. 이곳이 태양계 중에서도 극히 광대한 영역이고 여기에 어느 정도가 있는지는 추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우리와 마찬가지로 과학자들도 관심을 갖고 있으며 소행성대를 망원경으로 보려는 시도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본 건 산란한 미세한 점뿐이었죠. 그 안에 미니어처의 별처럼 유난히 밝게 빛나는 천체가 있었습니다. 이 천체는 세레스라고 명명되었습니다. 이 천체는 대체 무엇인지 그 수수께끼를 해명하기 위해서 나사의 연구자들은 16년 전인 2007년 9월 27일 이 매혹적인 소행성의 세계를 탐사하는 특별 프로그램을 개시했습니다. 정보 수집의 최대 무기가 된 것이 탐사선 돈입니다. 돈은 기술의 모든 것을 집약시킨 탐사기인데요. 그 핵심을 이루는 실린더는 모두 흑연 복합체 소재이고 내부에는 3개의 크세논 이온 엔진, 외부에는 카메라와 센서 등 발음하기도 어려운 중요한 이름의 장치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본인의 이름을 수백만 킬로미터 앞에 우주 공간에 알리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있으시다면 미리 나사에 신청하셨어야 합니다. 탐사선 발사 때 지구 주민 36만 5천 명의 이름을 기록한 실리콘 플레이트가 담겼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 이 탐사선은 새로운 우주 개발 시대의 진정한 개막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돈의 가장 큰 공적은 아마 세레스와 베스타에서의 발견입니다. 돈이 발견한 건 그 이전의 사진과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이 매혹적인 정보를 여러분과 공유해 드릴게요.
베스타. 미션 시작 4년 후 수수께끼의 천체 세레스로 향하는 도중 오늘의 주인공 돈은 수백 개의 소행성을 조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과학자들은 그중 하나에 충격을 받았는데요. 그 천체의 이름은 베스타. 맞습니다. 외형은 직경 500km가 넘는 거대한 바위입니다. 다만 역시 다른 비슷한 천체와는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베스타는 평범한 사람과 마찬가지로 사진 촬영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왜 탐사선이 7,000장 이상의 사진을 촬영했는지 설명할 수 없겠죠. 하지만 덕분에 과학자들은 이 천체를 정확하게 매핑할 수 있었습니다. 과연 무엇이 발견되었을까요? 우선 베스타는 아주 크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만약 베스타가 이렇게 균형이 맞지 않았다면 준행성으로 취급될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이 소행성의 가장 큰 변이 578km에 달하기 때문이죠. 확실히 행성은 아니라고 해도 베스타 내부에는 철과 니켈로 된 코어가 존재합니다. 다만 가장 재밌는 것은 베스타 표면에 있는데요. 예를 들어 레아 실비아라고 불리는 직경 500km의 거대한 크레이터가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짐작하셨듯이 이 소행성의 표면은 거의 전체가 크레이터입니다. 이 크레이터가 애초에 어떻게 출현했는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수십억 년 전 거대 운석이 베스타에 충돌해서 태양계에서 가장 깊은 크레이터 중 하나를 남겼다는 것이 주요 설입니다. 레아 실비아 크레이터의 중심에는 그 밖에도 상상력을 불러일으킬 만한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는 무려 에베레스트 산의 3배나 되는 거대한 산이 있답니다. 이는 태양계에서는 화성의 올림포스 산에 버금가는 높이로 산자락은 180km에 이르고 높이는 22km에 달합니다. 그런 거대한 산에 도전하는 산악인이 있을까요? 지원자 등록을 하기에는 아직 시기상조예요. 만일 그런 용감한 사람이 나타난다고 해도 먼저 깊이 25km의 크레이터로 내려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그랜드 캐니언이 그렇게 위험한 곳처럼 보이지 않는 것 같네요. 하지만 이는 베스타에 있는 쉬운 두 개의 명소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 크레이터와 엄청난 높이의 산 이외에도 이 소행성에는 90km에 걸쳐 펼쳐진 산맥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산맥을 개인적으로 보고 싶으시다면 우주 탐사기 없이도 가능합니다. 사실 맑은 날 밤이라면 지구에서 베스타를 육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소행성이 지구의 1억 7,500km 거리까지 접근할 때 가능하죠. 그리고 이런 일은 꽤 자주 일어납니다. 보러 가는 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직 영상이 끝나지 않았거든요. 탐사선 돈은 더욱 충격적인 천체를 발견했습니다. 잠시 후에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세레스. 여러분도 기억하시는 것처럼 돈 미션의 가장 큰 목적은 항성을 닮은 수수께끼의 천체에 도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2015년 탐사선은 그 목적을 달성했죠. 세레스를 포착한 첫 번째 사진을 본 과학자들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세레스가 거대할 뿐만 아니라 거의 완전한 원형에 가까운 형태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당초 과학자들은 세레스를 행성으로 분류하려 했지만 나중에 생각을 바꿔 준행성 하위 분류로 두기로 했습니다. 세레스는 소행성대에서 태양에 가장 가까운 준행성으로 그 직경은 950km입니다. 놀랍게도 이 천체의 질량은 소행성대의 총 질량의 3분의 1에 해당하며 표면적은 알래스카, 텍사스, 캘리포니아의 총면적과 맞먹습니다. 이전에도 나사의 과학자들은 허블 우주망원경이 촬영한 세레스의 사진을 입수했는데요. 하지만 탐사선 돈이 촬영한 실로 선명하고 상세한 사진과 비교하면 단순한 얼룩일 뿐입니다. 준행성 세레스는 표면이 크레이터와 산맥의 연속으로 덮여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가장 흥미로운 것이 있었는데요. 그것이 얼음으로만 이루어진 화산, 아프나산입니다. 게다가 이는 일반 얼음이 아니라 다이아몬드처럼 아주 단단하고 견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화산은 높이 4.5km에 달합니다. 전문가들에 의하면 이러한 얼음 화산은 태양계 곳곳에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아프나산은 태양에 가장 가까운 얼음 화산입니다. 게다가 그 꼭대기에는 함몰공이 있고 그 안에는 정말 재미있는 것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충격을 받으실지도 모릅니다. 놀랍게도 아프나산 내부에서 외계 생명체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흔적이 발견된 것인데요. 초기 연구는 세레스에서 유기물이 출현한 배경에 소행성의 존재를 시사했습니다. 하지만 돈 미션을 통해 세레스에는 운석 충돌 이전부터 유기분자가 존재했음이 밝혀졌습니다. 나사는 세레스에는 재미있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지하 바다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만약 세레스 자체의 유기분자가 출현했다면 과거 이곳에서 생명이 탄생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죠. 어느 쪽이든 단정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나사는 세레스의 새로운 우주 탐사기를 보내 암석 샘플을 채취해서 더욱 철저한 분석을 할 계획입니다. 외계 생명체의 가능성은 정말 흥미로운 발견이지만 그에 못지않게 흥미로운 것이 소다 사막인데요. 직경 90km의 크레이터 중 하나에서 밝은 스팟이 발견되었고 이 스팟은 크레이터 전체에 흩어진 소다 강수로 밝혀졌습니다. 어째서 소다가 이 장소에 출현했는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과거 세레스와 충돌한 다른 소행성의 소행일지도 모릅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이야기는 끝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돈 미션은 2018년에 정식으로 종료되었고 올해 중반에 탐사선 돈은 통신을 중단했습니다. 통신이 두절된 원인을 모두 배제한 결과 미션 관리자들은 돈이 연료를 완전히 소진했기 때문에 활동을 중단한 것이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아마 돈은 지금도 세레스 궤도상에 있을 겁니다. 이 탐사선이 이룬 과학에 대한 공헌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께 공유하기 위해 새로운 미션과 발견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화제는 아직 계속되고 있으니 앞으로도 저희 채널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곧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